또 원앙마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아까 이제 졸이 안 맞는 게 원앙마는 좋다고 제가 파악, 뭐야 얘. <laughs> 이거 옛날에 김희상 사범님이 이렇게 <laughs> 둔 적이 있거든요. 양차를 다 올리고 막 이렇게 두셨던 것 같은데 이거 <laughs> 어떻게 둬야 돼? 아, 그럼 이 찾기를 다 열어. 아, 대차하자 그래. 대차 해주지 뭐. 대차하고 차가 나갈 거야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 올리거나 옆으로 한다. 차 일단 조심해야 되고요. 이렇게 둘 수도 있네. 그럼 뭐 장군을 먼저 한번 쳐서 물어보자. 어떻게 둘래? 옆으로 트니? 기마처럼 둬야겠다. 안 되겠다. 여기 앙득 줄게. 거기야? 와, 장군을 치면 뭐 하나 더 죽는 거 아닌가요? 일단은 오물해야 되는데 여기나 여기가 죽겠죠? 뭐 이렇게 아, 오면은 그래, 오면은 또 사로 맞겠네? 에이, 가오 떨어지게 무슨 반복수야. 에이, 여기 양득은 줄게. 맘대로 해라. 아, 그래도 됐었네. 맞네. 생각을 못했네, 그건. 먹던지 말던지. 어? 어차피 포는 이쪽으로 와야 되거든요? 이 먹을 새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장군 칠 거니까. 그러면 마달라고 오면 아니다. 여기로 왔다가 마달라고 올까? 여기로 또 오면은 또 이렇게 두겠지? 자, 여기선 뭐 산까지 나가서 가운데 노리면, 아, 여기 달라고 그러면 이거 또, 이걸 근데 이렇게 달라고 하면 뭐가 있나? 아, 나 진짜 <laughs> 첫수 보고 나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뭘 생각해. 그냥 기권하고 다시 두지. 뭐야, 또 달라고 하면은 때리면 뭐 올린다는 건가? 근데 저는 이거 달라고 또 가면 되거든요?
와, 이런 수가 있었구나. 그러면 저는, 아, 예, 감사합니다. 일로 가야죠. 이걸 잡겠다는 뜻이 아니야. 저는 이제 포가 이 자리로 갈 거니까. 아, 작년 거 보셨나봐요. 아, 근데 이거 먹어야 되네? 안 먹을 수가 없네? 이게 고등마가 나오는 수가 있어갖고. 아, 그것도 마찬가지네. 아니, 고등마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그럼 이렇게 두면 되네? 어? 너 뭐야? 포로 잡으면. 궁으로 잡을 줄 알았지? 그러네. <laughs> 아, 포를 줘요? 뭐 저는 말을, 지금 포는 뭐 영향가 없으니까 뭐 말을 잡자고 가죠. 아, 나는 왜 이쪽으로 안 봤지? <laughs> 이 말을 그냥 쫓는 걸 봤네? 근데 이걸 먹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궁 있는 쪽을 있는 기물을 먹어야지. 그것도 내가 먹을 필요가 없고. 여기 외통이니까 어차피 포가 이렇게 넘는다. 아, 이 나중에 상이 나가서 이렇게 가는 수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는데, 그러네. 나는 여기 상장 여기를 봐갖고 이쪽으로 어떻게 끝낼까 생각하고 있었거든. 근데 나는 내가 맞는 것 같아. 장군 치고, 장군 치고, 여기. 아, 근데 상이 여기 가면은, 아, 몰라. 그냥 둬. 아, 맞네요. 여기 찾아봐도 되네. 나는 왜 왼쪽만 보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궁 있는 쪽 그것만 보고 있어서. 아, 국봉이 형하고 둔 거 봤구나. 맞아요. 그 집에서 딱 연구했는데 바로 나와갖고 바로 써먹었죠. 진짜 잘 둔 것 같아요. 그거는 전국봉 사범님하고 둔 거는 한 두 수 정도 제가 좀 두세 수 좀 마음에 안 드는 수가 있었는데 딱 외통까지 정확하게 봤으면 진짜 잘 둔 기보였는데 외통을 못 봐갖고. 점수 차이는 0.5밖에 안 나는데 <laughs> 장기는 저 혼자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원앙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이분 수읽기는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마가 나오고 뭐 이런 자리로 오더라고, 포가. 기마대 기마 둘 때는. 근데 원앙하고 둘 때는 어떻게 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칙장기를 구사하시는 상대분. 뭐지? 왜 안 두시지? 왜 안 두세요? 아, 뭐야? 자, 일단은 뭐 면포하고 뭐 전화 같은 거 왔나봐요? 어? 자, 뭐 포를 넘겨서 농포전을 할 게 뻔하죠? 일단은 뭐 이렇게 두고, 일단 뭐 찾기를 또 열겠습니다. 뭐 차가 일단은 나갈게요. 씌울 수 있기 때문에. 이거야 뭐 서로 지켜주고 있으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고, 꼭 이 자리에 포를 안 치는 걸 좋아하시네. 자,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둘 거야? 아, 그러면 이렇게 어디로 묶어놓지? 이제 차가 피하면서 이제 묶어야 되거든요. 어디로 묶지? 그래, 여기가 낫겠다. 차가 어차피 힘쓸 때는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냥 두면 되고, 여기는 제가 대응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상의 이렇게 나갈게요. 이쪽 잡겠다고. 아, 포가 이쪽으로 넘는 게 좀 귀찮은데. 자, 이쪽을 또 누르겠습니다. 네, 잡고. 뭐야? 일단 차가 올라갈게요. 네, 이렇게 두고. 어차피 뭐 잡지는 못해. 그러면 또, 아, 귀로 올까? 여기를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두고요. 아, 여기 귀포 다시 와야겠다. 일단 올려서 대응을 하겠습니다. 잡고 걸었으니까 아무래도 뭐 이렇게 당기겠죠? 상 달라 그러면 이건 그냥 눌러 놓을게요. 눌러 놓고, 아, 상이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아, 중포하는 게 낫겠다. 자, 자, 이렇게 두고, 어? 뭐야? 여기 뜨겠다는 거 아니야? 근데 한 번 더 어? 아, 이것도 한 번 더 밀면 뭐가 되나? 또 한 번 더 밀고 다 때리겠다? 뭐 그런 뜻인가요? 양말을 활용해서 두겠다 이런 뜻이네. 잡고, 네, 잡고. 그럼 이걸 또 살려야 되잖아. 아니면 막아 나가서 한번 살려볼까요? 그러면 뭐 들어오고, 아, 이건 뭐 잡으세요 하겠습니다. 네, 잡고 이렇게 왔을 때 면으로 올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상이 나가서 줄게요. 상이 이렇게 나오고, 요건 일단 궁을 위로 올려놔야겠어. 궁을 일단 장군 쳐서 위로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떠면은 또 이제 면포는 잡지를 못하고 이쪽에 기물들이 걸려 있죠. 다음에 이쪽으로 상인 후퇴를 하면서 이제 면을 수비하면 되고요. 이렇게 뭐 어쨌든 이쪽은 계속 걸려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를 잡았을 때는 이제 마장에 외통이 나오죠. 포장하고 양수겸장. 이게 마찬가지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